다가올 2024년은 다락방 모든 성도가 제1, 2, 3 RUTC 응답의 영원의 언약 잡고 인도받아 나갈 계획입니다. 제1, 2, 3 RUTC 응답의 영원의 언약이 구체적으로 선포되는 원단 기도회는 오는 12월 31일과 1월 1일 이틀간 열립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와 목회자, 렘넌트를 절대망대로 세우는 237 렘넌트 망대운동. 지난주는 수도권 강남지회를 중심으로 그 여정이 펼쳐졌습니다. 제26차 2023 세계산업인대회가 오는 22일부터 이틀간 대구 하나교회에서 열립니다. 2024 새해 언약과 함께 시작하는 겨울 렘넌트 수련회 일정이 나왔습니다. 위아.kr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다가올 2024년은 제1, 2, 3 RUTC 응답의 영원의 언약 성취를 확인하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제1, 2, 3 RUTC 응답의 영원의 언약이 구체적으로 선포되는 원단 기도회는 오는 12월 31일과 1월 1일에 열립니다. 12월 31일 오후 7시에 원단 기도회 1강이 임마누엘 교회에서 열리고 이어 8시 30분에 2강이 선포됩니다. 3강은 이튿날인 2024년 1월 1일 오전 11시에 임마누엘 서울교회에서 열립니다. 원단 기도회는 RUTC TV와 유튜브 채널 WEDARAK RUTC TV를 통해 생중계됩니다. 다국어 통역은 위아.kr과 유튜브 언어별 채널에서 진행돼 전 세계 성도들이 함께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2024년 전도운동의 방향을 확인할 수 있는 류광수 목사의 친필 연하장과 새해 표어는 위아.kr에 게시돼 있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연하장을 통해 세계교회와 한국교회에 닥친 위기를 언급하며 복음운동이 아닌 오직 복음운동, 전도운동이 아닌 오직 전도운동, 교인수 눌리는 전도가 아닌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를 세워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새해 표어와 류광수 목사의 친필 연하장은 누구나 다운받아 미리 기도할 수 있으며 연하장의 내용은 한국어를 포함해 영어와 일본어, 한어, 화어, 스페인어, 불어, 러시아어 등 8개 언어의 텍스트가 함께 게시되어 있습니다. 한편 2024 구역공과 절대 망대와 영원의 응답이 나왔습니다. 구역을 넘어 지교회와 중직자 현장 등 모든 전도 현장을 위해 제작된 구역공과는 위아.kr 또는 훈련 장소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와 목회자, 렘넌트를 절대망대로 세우는 237 렘넌트 망대운동. 지난주는 수도권 강남지회를 중심으로 그 여정이 펼쳐졌습니다.
지난 16일 참사랑교회에서 열린 토요 핵심 예배는 수도권 강남지회를 중심으로 초신, 청신 렘넌트들이 사회와 기도 등 예배 순서를 맡았습니다. 또 강남지회 중직자와 렘넌트, 참사랑교회 오케스트라가 연합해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번 렘넌트 망대의 여정은 강남지회 28개 교회 목회자, 초신, 청신 렘넌트, 사역자들과 현장 라이브 인터뷰를 진행하며 금토일 시대의 언약을 확인했습니다.
12월 16일은 우리 강남지회의 영적 전환점입니다. 오늘 이후로 우리 강남지회 목사님들 결단했습니다. 28개 교회가 다음 주부터 핵심은 참사랑교회에서 모이자. 그래서 강남에서 중직자들과 렘넌트들이 모이는 핵심이 새로운 전환점이 돼서 이 열기가 전국과 세계에 퍼져가기를 소원합니다.
전도자 유 목사님의 말씀 속에서 이 언약의 줄만 대열 속에 있다 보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제자를 세워주고 전국과 전 세계에서 중요한 영적인 플랫폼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스템은 절대 사단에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시스템이 되기를 기도하고 앞으로 생명 다는 날까지 섬기려고 합니다.
또 강남 청신 렘넌트들이 망대 리포터로 활약하며 현장 분위기를 이끌었습니다. 예배에 앞서 류광수 목사는 강남지회 목회자들과 따로 만남을 갖고 말씀의 흐름이란 제목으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다락방 전도운동이 마가다락방의 언약으로 시작해 237 5천 종족 살리는 세 가지 뜰, 금토일 시대의 언약까지 인도받고 있다며 교회는 잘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 7망대, 7여정, 7이정표의 언약으로 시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강남지회의 중직자, 숨은 인재들과 소통하며 다가올 미래와 반드시 준비해야 할 기도 시스템에 대해 미션을 전했습니다. 전국을 순회하며 펼치고 있는 렘넌트 망대운동은 세 가지 뜰의 언약이 성취될 금토일 시대를 준비하며 핵심을 중심으로 그 여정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26차 2023 세계산업인대회가 오는 22일부터 이틀간 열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일을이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대회는 대구 하나교회에서 진행됩니다. 22일 저녁 7시 찬양 및 오프닝으로 시작해 8시에 대회 1강이 선포됩니다. 이어 다음 날인 23일 산업선교와 핵심을 각각 대회 2강과 3강으로 드립니다. 이번 대회 모든 메시지는 전도협회 공식 유튜브 채널 RUTC-TV와 WEDARAK에서 생방송됩니다. 2024 새해 언약과 함께 시작하는 겨울 Remnant 수련회 일정이 나왔습니다.
2024년 새해 첫 수련회는 유아유치 사역자 수련회로 오는 1월 4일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영원한 망대를 세우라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수련회는 류광수 목사가 세강의 메시지를 전하며 사역자 현장 포럼이 있습니다. 사역자 현장 포럼은 국내외 모델적인 서밋스쿨의 사역 내용을 포럼하고 전 세계 유아유치 현장을 영상으로 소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등록 헌금은 8만 원이며 중식이 제공됩니다. 이달 30일까지 등록받습니다. 1월 첫 주엔 현직교사 수련회가 10일부터 3일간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고난은 최고의 수련이란 주제로 류광수 목사가 두 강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등록 헌금은 11일 메시지만 들을 경우 8만 원이며 10일부터 12일까지 참석할 경우 16만 원입니다. 오는 1월 6일까지 등록받습니다. 자세한 스케줄은 wia.kr 공지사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1월 둘째 주엔 세계 청소년 수련회가 오늘의 응답과 어려움은 미래와 영원한 것 준비하는 시간이란 주제로 1차와 2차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1차는 서울, 경기, 제주, 강원 지역을 대상으로 1월 15일부터 3일간 열리며 2차는 충북, 충남, 전라, 전북, 경북, 경남 지역을 대상으로 17일부터 3일간 진행됩니다. 류광수 목사가 메시지하며 1차와 2차 각각 특강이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소셜미디어 및 블록체인, 복음 속에 있는 과학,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세계경제 트렌드 등 Remnant 망대로 세워진 선배 Remnant가 특강합니다. 등록 헌금은 12만 원이며 숙식이 제공됩니다. 오는 1월 5일까지 신청받습니다.
1월 마지막 주엔 세계대학 수련회가 29일부터 3일간 열립니다. 등록 헌금은 13만 원이며 대학 Remnant와 사역자에게만 숙식이 제공됩니다. 오는 1월 7일까지 등록받습니다. 한편 2024학년도 대학 입학을 앞둔 예비대학생 수련회가 이달 27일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먼저 준비할 세 가지, 망대, 여정, 이정표란 주제로 류광수 목사가 메시지합니다. 오는 22일까지 등록받습니다. 2024 세계 어린이 수련회는 내년 2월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먼저 유년부 수련회가 2월 13일부터 3일간, 이후 초등부가 15일부터 3일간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지됩니다.
성탄 예배가 오는 12월 25일 오전 10시 30분 임마누엘 교회에서 열립니다. 류광수 목사가 영원한 크리스마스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며 RUTC-TV와 유튜브 채널 WEDARAK RUTC-TV를 통해 생중계됩니다.
중직자대학원 전도학 4강 및 30학기 종강예배가 오늘 오후 5시 30분 예원교회에서 열립니다. 중직자대학원장 류광수 목사가 전도학 4강 메시지를 전하며 RUTC TV에서 생방송됩니다. 한편 미래교회가 전도운동할 수 있도록 돕는 중직자대학원은 모든 등록 헌금과 정기 후원 헌금을 통해 100개 미래교회에 매달 6,400여만 원씩 연 7억 7천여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중대원은 지난 제7회 세계 중직자대회에서 선포된 3시대의 미션을 따라 모든 중직자들이 이 운동에 동참할 수 있도록 도울 예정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로 서밋의 작품을 남기는 2024 Top Remnant Youth 공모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 수필, 웹툰, 사진, 그림, 영상, 음악, 댄스, 노래 등 장르 및 분야, 형태에 제한 없이 10대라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습니다. 위아.kr에서 신청서 작성 후 작품 파일을 업로드하면 됩니다. 파일 용량이 커 업로드가 안 되거나 오프라인 제출을 원하는 경우 위아 사이트에 게시된 안내문을 참고하면 됩니다. 내년 1월 3일까지 신청받으며 본선은 세계 청소년 수련회에서 진행됩니다. 2024 어린이 찬양 앨범 그루터기 앨범에 수록될 찬양 공모전이 오는 1월 6일부터 시작됩니다. 새해 원단의 언약을 붙잡고 찬양을 통해 성취될 언약을 마음에 각인시키며 현장에 전달할 작품을 공모받습니다. Top Remnant Youth 공모전과 찬양 공모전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위아.kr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전국을 순회하며 열리는 Top Remnant Kids 오디션은 내년 2월부터 진행되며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지됩니다.
새해 첫 237 새가족 현장사역자 훈련이 오는 1월 9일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EBS 기초훈련을 교재로 진행되는 237 새가족 현장사역자 훈련은 지난 11월 훈련에서 12과까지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안다, 기도를 안다 할 때는 지금 어떤 응답이 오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앞으로 미래는 어떤 응답이 온다, 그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이 안 되지니까 이제 실패를 하는 거예요. 지금 어떤 응답이 일어나고 있으며 앞으로 어떻게 응답이 옵니까? 이걸 알려고 하면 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이 그리스도란 단어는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랬어요. 이 부분이 뭔가 알아야 지금 어떤 응답이 오고 있는지를 아는 겁니다.
오는 1월 3일까지 위아.kr에서 등록받습니다.
12월 237 화요제자 훈련 등록이 오는 20일 마감됩니다. 이번 훈련은 26일 덕평 RUTC에서 열리며 현장복음 메시지를 교재로 1강이 오전 10시 30분, 2강이 오후 2시, 이어 3강이 진행됩니다. 다음 237 화요제자 훈련은 내년 1월 23일에 열리며 12월 훈련은 오는 20일까지, 1월 훈련은 다음 달 17일까지 위아.kr에서 등록받습니다.
English Mission School EMS가 2024학년도 유초등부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wia.kr에서 지원 서류를 다운받아 오는 31일까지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위아 사이트에 게시돼 있습니다.
주요 일정입니다. 2023 동남아 전도집회가 오는 19일부터 이틀간 필리핀 클락에서 열립니다. 23일 토요일 핵심 예배는 세계 산업인 대회로 대구 하나교회에서 진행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빛을 비출 파수꾼으로 부르심을 믿고 먼저 기도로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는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